네, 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십일월 이십칠일 금요일 보통 공성이고요. <laughs> 네, 되게 오랜만에 뵙죠? 어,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저는 뭐 잘 지내고 있었는데 어, 공략 올려드릴 걸 좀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어, 제가 맨날 공략을 영상으로만 설명을 하다가 이렇게 글로 좀 풀어내려고 하니까 좀, 좀 어려운 점도 있었고요. <laughs> 좀 여러 가지 좀 난항이 좀 있어서 어, 차근차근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충 마무리가 돼서 네, 올릴 예정이고요. 일단 진행을 하면서 계속 지-, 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금일 덱은 쥬피, 에이스, 이정, 아수라, 어, 그리고 제갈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팔십오 내리고 네, 오십 내린 상태에서 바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리더는 각성 쥬피로 하였고요. 목마른데 물 없나? 어, 네, 자동 스킬은 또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각성기는, 어, 한 이 라운드쯤 넘어가서, 아, 이 턴쯤 넘어가서 쓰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버프는 먼저 써, 쓰고 넘어가시면 좀 좋고요. 예, 쥬피 저격 자세, 그리고 정령가호, 어, 이 정도까지만 써주고 넘어가면 될 것 같네요. 네, 이렇게 해서, 어, 바로 넘어가게 되고요. 다 넘어오게 되면 당연히 쥬피 스킬 먼저 써주는 게 좋겠죠. 갈비빼기 다음에 쥬피.
어, 제이브 스킬은 일 턴은 좀 맞을만 한데요. 이 턴이랑 삼 턴 넘어가게 되면, 어, 데미지가 조금씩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좀 주의를 해 주시는 게, 네, 좋겠네요. 어, 금요일 같은 덱은, 어, 이정이 있어서 이정을 좀 많이 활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이브 스킬이 들어오게 되면은, 어, 이정 반격이 나가서 쿨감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좀 더 좋은 점수를 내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이정이 지금 거의 반격 확률이 어, 백 넘어서 다 반격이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피양이 피가 많이 없네요. 음, 제가 처음에 주피를 반생에서 생생으로 바꿀 때 이런 고민을 했었어요. 아, 주피 반격 안 나가서 피 안 차면 어떡하지? 그 생각을 했는데 속공이 계속 이렇게 나가줘서 피가 차더라고요. 그래서 반생도 좋지만 네, 저는 생생으로 바꿨습니다. 굳이 그 전에 생생으로 안 바꾸고 반생해서, 어, 메이만 반격 확률을 최고치로 높일 수 있는 방안이 있었는데, 어, 저는 그냥 주피 템을 바꿔버렸죠.
초반에 힐을 한번 했고요. 분노의 일격. 명분이랑 분노의 일격은 쿨타임이 거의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어, 쿨타임만 잘 맞아 떨어지면 중간중간에 스킬을 넣어서, 네, 중간중간에 버프를 넣어서 스킬 스킬 사이에 버프를 넣어서, 네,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제이브 같은 날은 되게 편해요. 다른 날보다 스킬이 딱딱 떨어져서 들어오니까 정말 편합니다. 그렇죠. 일단 제이브 스킬이 날라오면 이십오 초 이정으로 쿨감을 해서 이십오 초가 줄어든다는 생각을 하고 스킬 예약을 먼저 눌러주시는 것도 참 좋죠. 아니면 두 개씩 눌렀다가, 네, 단일 공격이랑 쥬피 공격이랑 두 개씩 눌렀다가 취소를 하셔도 되고요. 의외로 쥬피 속공이 되게 잘 나가요. 보호 진영이 있어서 그런지 엄청 잘 나갑니다. 음, 제이브가 버프가 깜빡깜빡 거리네요. 솔직히 뭐 팁이라고 보기에는 별로 없어요. 왜냐면 그렇게 뭐 보통 공성이 그렇게 어려운 편도 아니고요. 어느 정도 장비랑, 네, 덱만 유지가 된다면, 네, 공성이 참 쉽죠. 수요일 빼고요. 수요일은 굉장히 <laughs> 지루하고, 예, 오래 지나가서 수요일 같은 경우는 저도 좀 공성하기가 좀 <laughs> 꺼려져요. 왜냐면 예, 제 본 덱대로 하다 보면은 점수가 많이 올라가면서 안 끝나요. 이게 저, 공성이 좀 끝나야지 <laughs> 좀 끝나야 되는데 공성이 안 끝나다 보니까 아, 너무 힘들더라고요. 막 졸리고 막 피곤하고 막.
어, 좀 있으면 제이브 스킬이 날라오겠죠? 오, 다행이다. 용분 먼저 날라오네요. 일단 힐을 한번 하고요. 분노 일격 날라오겠죠? 저 이렇게 제이브 스킬이 연달아 날라올 경우에는 중간중간에 버프 스킬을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편합니다. 근데 중간에 좀 틀어져서, 예, 어, 뭐 용분 나오고 좀 있다가 뭐 한 두 스킬 정도 있다가 막 붕적 나오고 막 이러면 <laughs> 애매해지죠. 그때부터는 네, 스킬을 좀 잘 유심히 보신 다음에 진행을 해야, 해야겠죠. 네, 버프 스킬을 사이사이에 딱 넣으면 참 좋은데 여건이 안 되면 어쩔 수가 없어요. 다른 스킬을 뭐 이렇게 해서 잘 쓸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해야죠. 이번에 공략에 제가 잡고 있는 건데, 어, 상대 스킬을 맞고 반격이 나왔을 때 제가 스킬을 쓸 수 있는데, 그때 버프 스킬을 쓰면 그 다음에 상대방 버프 스킬이 안 나올 경우에는 거의 다 공격 스킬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반 공격이 안 나가고, 네, 바로 스킬이 날라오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쓰고 있죠. 제가 다른 공성 영상에서도 많이 소개를 해드렸고, 어, 이번 공략에서도 그거를 좀 중심적으로 잡고 있어서 아마 많이들 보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공략만 보시면 어느 정도 어, 뭐 덱도 많이 올라와 있고요. 그래서 크게 어렵지 않게 보통 공성 점수를 내실 것 같아요. 그래도 그나마 좀 좋은 덱으로 해서, 어, 공략에, 네, 전체 공략으로 해서 좀 올렸습니다. 그래서 괜찮으면 보시고 많이 따라해 주시면 좋고요. 네. 어차피 저도 아 이거 나 혼자만 알아야지 하고 쓰는 게 아니고 그냥 저도 공유하려고, 예, 게시판에다가 글을 올리고 공략 글을 올리고 여러 개 좀 이렇게 다른 분들이랑 좀 공유를 하고 싶어서, 네, 영상도 찍고 이렇게 글도 올리게 된 경우라서요.
어, 좀 있으면 쥬피 각성기를 써야 하는 타이밍이 오는데요. 챈슬러가 죽기 전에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현재 이 턴으로 되어 있고요. 네. 어, 진짜 잘못 썼다. 방금은. <laughs> 방금, 아, 최악인데 저거는. 네. 방금 스킬 진짜 잘못 썼네요. 제가. 영분 날라와서 바로 쓰게 됐는데, 네. 계속 설명을 하다 보니까 진영 강화, 룩의 진영 강화, 네. 버프 타이밍을 못 보고 <laughs> 생각을 안 하고 스킬을 썼네요. 음, 점수가 좀 잘 나오려나요? 어, 점수만 괜찮게 나오면 기존 영상 말고 지금 찍는 영상으로 대처를 해드리고 싶은데 여건이 안 되면 뭐 다른 걸로 올려야죠. 아, 제 룩은 계속 스킬 쓰네. 진영 강화. 룩이 아마 진영 강화 저거 말고 공격 스킬이었으면 좀 더 점수가 <laughs> 잘 나올 텐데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전체 공격을 넣어주지 룩에다가. 진영 강화 같이 저런 버프 스킬 말고. 지금 공카랑 뭐 좀 문제가 많죠? 지금 보시면 뭐 뭐라 그럴까, 엘리시아 나오는 바람에 네, 여러 사람들이 지금 되게 힘들어 하시죠. 특히나 초월이 안 된다는 상황이 좀 억지스럽긴 한데 어, 한 그 뭐라 그럴까요? 그 상위 랭커 길드들이 단합을 해서 네, 무과금을 선언을 했죠. 내용을 요점을 보자면 그건데, 음, 이번은 개발자들이 좀 잘못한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제가 봐도, 어, 점수가 오백칠십만이 나왔네요. 점수는 잘 나온 것 같고요. 음, 제가 생각해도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번 패치가 좀 엘리시아가 나온 건 참 좋긴 하지만 초월이 안 된다는 거는 약간 저도 의문점이 있어요. 물론 희귀성을 나타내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그 전에 그러려면 피나를 그렇게 많이 팔아먹지 않았어야 되는데, 유일하게 무과금인 분들이 헤비 과금러들을 좀 따라갈 수 있는 방안이 피나거든요. 그러니까 라이트 과금 유저들과도 그렇고 헤비 과금 유저들과 따라잡을 수 있는 그 요점이 피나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루법이나 합성을 해서 그렇게 많은 육성 영웅들 다 얻을 수가 없어요. 진화도 해야 되고 뭐 할 게 되게 많은데, 그나마 좀 따라잡을 수 있는, 어, 그런 여지가 남아있는 게 피나였죠. 근데 피나가 안 됨으로써 엘리시아 키울 수 있는 여건이 좀 차이가 많이 나게 되고, 네, 그러면서 과금 많이 하시는 헤비 과금 유저와 라이트 유저와 좀 차이도 나게 되겠고요. 돈이 많으시면 아, 나 돈 많은데 그냥 내가 갖고 싶은 거 뽑지 뭐 하면서 그냥 뽑으시면 되는데, 뭐 그렇게 뭐 다 안 되시잖아요. 뭐 다 직장도 있고 가정도 있고 그리고 학생 신분이신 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 좀 여건이 안 돼서 그렇게 과금을 많이 못하는 경우도 있지만, 저도 과금 많이 했었는데 많이 했었죠. 저도, 저도 한 오백 넘게 계정을 에다가 투자를 했지만 실제로 제가 원해서 투자를 한 거고 그렇게 진행을 했는데 솔직히 후회가 돼요. <laughs> 지금 와서는 예전까지만 해도 한 다섯 달까지만 해도 아 후회가 안 됐는데 최근 들어서는 아 내가 왜 돈을 이렇게 썼지? 라는 <laughs> 후회가 남더라고요. 공지사항에 막 올라오기도 하죠 지금. 그래도 솔직히 엘리시아 거는 좀 잘못된 점이 있다고 봐집니다. 어, 삼 턴까지 넘어오게 되면 그 이상 버틸 수 있는 재간이 없기 때문에 웬만하면 디버프는 다 걸어주시고, 네, 애들이 죽으면 되겠고요. 힐 한 번만 할 수 있었으면 좋겠, 되려나? 내 거니? 아! 그렇지. <laughs> 점수는 기존에 나와 있던 제 점수보다 좀 잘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으로 해서 대처를 해서 올려드릴 거고요. 음, 지금 네이버 지금 메인에도 뜨긴 했네요. 스포츠 쪽으로 보시면 네이버 메인에 뭐 좀 여론적으로 좀 이슈화가 되는 것 같긴 해서 참 좋긴 하네요. 네, 좀 안 좋은 점이 있으면 좀 밝혀내서 좀 서로 좀 이익이 되는 부분이 있게끔 좀 맞춰서 조절을 해가는 게 좀 좋다고 봐집니다. 세나를 접을까요? 접지는 않을 것 같은데. 네, 많은 분들이 좀 안 좋게 보시더라도 접는 부분은 많이 없지 않을까요? 이렇게 해서 네, 뭐, 금요일 보통 공성이 마무리가 되네요. 구백사십오만 점으로 마무리가 되고요. 실점수는 칠백이십만이고요. 아, 제가 뭐 여러 가지 좀 드리 말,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가 많은데 너무 공성이 <laughs> 제 생각보다 빨리 끝나는 점이 있고요. 어쩔 수 없죠. 네, 빨리 끝났는데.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고.
아, 보스전 한번 보러 갈까요? 보스전도 해야 돼서. 보스전 마법 면역 뭐지? 피해량 증가, 치명타 확률 감소, 어, 치확 감소, 마법 공격 면역, 쥬피로 가야겠네요. 피해량 증가, 데미지가 많이 오니까 앨리스 껴야 되겠고요. 아, 태풍의 날개 덱은 어, 쥬피 샤오, 벨리카 어딨지? 벨리카, 앨리스를 끼면 될 것 같네요. 네. 네, 덱을 이렇게 짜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무난하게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저번 주가 좀 변수였죠. 네. 이번 주, 이번 주, 네, 이번 주 강철의 포식자가 변수였는데, 어, 저는 에이스가 데려가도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했지만, 네, 정답은 메이였죠. 메이 레이첼로 최대한 데미지 감소를 시킨 다음에 그렇게 진행을 하는 게 맞았었죠. 점수가 더 잘 나왔으니까요. 뭐 점수로 따져, 따져보면 두 배 가까이 차이 났죠. 어, 하여간 수요일 보통 공성 덱을 이렇게 가, 가져가시면 되고요. 딱히 뭐 없네. 네. <laughs> 네, 핫타임인데 빨리 핫타임 하러 가야겠어요. 네. 여러분들 좋은 주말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금요일이죠? 네. 아, 주말, <laughs> 주말 되게 좋다. 네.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